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춥기 때문에 실내 환기시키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문 열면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공기청정기 관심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종류도 많고 기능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괜찮은 공기청정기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확한 제품명은 포이마핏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약간 특이한 장점이 있어요. 바로 필터를 평생 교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과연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건지 한번 알아보고, 그 외에 전기세도 덜 들어가면서 조용하고 또 스마트폰으로 제어도 가능한 여러 가지 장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사용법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볼게요. 두 개의 원이 보입니다. 얘는 그냥 센서고 얘가 작동 버튼인데요. 짧게 눌러주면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한 번씩 누르면은 레벨이 올라가요. 레벨 4까지 올라가고 나서 여기에서는 수면 모드, 이거는 이제 오토 모드인 거죠. 여기에 보면 와이파이 모양이 있죠. 스마트폰으로도 제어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이고요. 마지막으로 전원 오프하는 방법은 얘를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집니다. 사용 방법 끝. 두 번째는 필터 교체가 필요 없다는 부분이에요. 과연 왜 필터를 교체하지 않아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실제로 필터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아래부터 여기 이제 pre-filter예요. 여기에서는 큰 먼지를 걸러주고, 두 번째 HEPA 필터입니다. 이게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되게 얇게 되어 있어요. 얇은 철이 있어요. 이렇게, 예, 요거 여기에서 이제 먼지 같은 거를 집진하겠죠. 자, 다음은 수집 필터예요. 여기에서 오염물질을 다 필터링 하기 때문에 얘는 청소를 좀 해줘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탈취 필터입니다. 냄새를 탈취하는 거겠죠. 그럼 이 수집 필터 한번 청소를 해볼까요? 제가 한 일주일 넘게 써서 약간 지저분하긴 하네요. 한번 청소해 볼게요. 우선 이 필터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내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빠집니다. 빼고 이 받침대와 상단 요 필터를 그냥 물로 씻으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약간 플라스틱이라서 뭐 물로 씻는데 큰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말려서 다시 사용하면은 계속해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좋아요. 그럼 성능도 한번 봐야겠죠. 실제 수치를 통해서 얼마만큼 공기청정이 되는지 볼까요? 여기 골방이라서 환기가 잘 안 돼요. 한 30 정도인데 나쁘진 않지만 한 10분 정도 지났을 때 얼만큼 줄어드는지 한번 볼게요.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요. 수치가 한 21, 20 정도에서 이제 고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환기가 안 되는 작은 방에서도 성능이 괜찮다는 거죠. 여기 평수는 한 3평 정도 되지만 8평 정도까지는 다 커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기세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비량을 보면은 9W, 약 10W 정도가 나와요. 이렇게 했을 때 한 달에 얼마 정도 드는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소비 전력이 10W인 걸 하루에 24시간을 사용했을 때 총 월간 사용량은 7.2kW가 나와요. 자, 그러면 간편하게 7W를 사용할 때의 비용은 1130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달 내내 24시간 사용을 해도 1130원이 나온다는 거고, 게다가 필터를 교체하지 않기 때문에 필터 교체 비용까지 절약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 필터는 1년에 2번 정도, 필터 하나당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사용을 하게 되니까 최소로 잡아도 한 달에 2,000원 정도는 절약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비용적으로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소음도 굉장히 중요하죠. 잘 때 조용히 틀어놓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거실이나 아니면 방에 놨을 때 소리가 들리면 조금 거슬리잖아요. 그래서 실제 소음 측정도 해봤습니다. 자, 소음을 재기 전에 지금 꺼져 있는 지금 여기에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봐야 되는데요. 실제로 여기가 조금 시끄러운 공간이라 보시면 켜지 않았을 때 35에서 40 정도 나온다는 점을 참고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면 모드, 가장 조용한 모드인데요. 수치는 35에서 40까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거의 소음이 안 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칸 올려볼게요. 실제로 제가 들리는 소음은 조금 올라가기는 했는데요. 여전히 35에서 40 정도입니다. 자, 어떤가요? 확실히 이렇게 디자인도 깨끗하고 크기가 작으면서도 성능도 괜찮고 소음도 작고 전기세도 많이 안 들어가면서 가격까지 괜찮은 이 포이마 제품, 현재 크라우드 펀딩으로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다가 제가 넣을 거고요. 하나의 링크를 더 드릴 거예요. 이거는 설문에 관한 건데 관심 있는 분들은 설문에 참여하고 좀 싸게 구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